동양일보tv 바이오 세계입니다. 오늘은 한국교통대 교수님이시면서 주식회사 시큐웨어 기업을 운영하고 계신 김승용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스마트 응급 의료 시스템을 구축해 인명소생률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고 계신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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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그 시큐웨어에 대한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식회사 시큐웨어는 교수 창업 기업이고요.
네.
2015년에 설립을 해서 지금 한 7년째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대학에서 창업한 기업들을 보게 되면 R&D의 기반이 굉장히 강한 그런 기업들이고, 이제 그래서 저희 시큐웨어도 크게 두 가지의 좀 목표를 가지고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이 물리적인 이 현상에서의 재난을 다루는, 즉 국민의 생명이라든지 또는 응급 환자의 인명소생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높이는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최근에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지만 사이버 재난 상에서의 데이터를 지키는 그런 솔루션도 많은 기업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여기에서 요즘 중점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안이 어떤 건가요?
아마 충청북도의 전체 보통 올해 큰 이슈가 되었지만 이제 국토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
네.
예, 충북이 전국에서 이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에서 1위로 선정이 됐는데, 이제 그 부분이 뭐냐면은 전국에 수많은 스마트시티가 있지만 사실은 이 도시의 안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건강상의 문제, 이것들이 공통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요소인데 아직까지 이제 그거를 다루지 않았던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 충북이 이제 시작을 하겠다고 하는 거고요.
네. 네네. 네.
그게 이제 예비 사업을 거쳐서 이제 본 사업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사업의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비 사업 때 스마트 응급의료 시스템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정말 현장에서 발생한 응급 환자들 한 4,000명 정도를 병원에 저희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송을 했고, 그래서 인명소생률도 많이 높아졌고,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전원율, 그러니까 병원에서 병원으로 옮기는 이게 단 한 건밖에 발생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적정병원이 잘 선택이 됐다. 이제 이걸 가지고 본사업에 들어가서 본사업이 이제 선정이 된 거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많은 예산을 이제 받게 된 거죠.
아, 네. 아,
예, 그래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그게 이제 첫 번째 가장 큰 이슈로 되어 있는 스마트 응급의료 시스템이고요.
네, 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비슷한 맥락이지만 이거는 이제 육지가 아니고 해상에서 그 해양경찰청이 가장 큰 문제로 갖고 있는 거는 해상에서 발생하는 환자들을 어떻게 분류해서 가장 위급한 환자를 빨리 무트로 옮겨서 병원으로 이제 이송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이 정보의 어떤 소통이 전혀 되어 있질 않아 가지고 저희 시스템을 이제 해양경찰이 구입을 하고 이제 그거를 이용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내년도에 전국 해경이 이제 모두 다 쓰기로 그렇게 이제 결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네. 네. 어, 네.
이제 그 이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대원 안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마 홍제동 사건을 다 아실 텐데 그 화재 진압하다가 이제 많은 그 소방대원들이 돌아가셨는데요.
네, 네, 네. 음, 네, 네.
이제 그걸 보면서 저희들이 이제 그 R&D 포인트로 잡은 것이 현장에서 소방대원들이 움직임이 없으면 보통 부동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고가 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즉시 20초, 30초 내에 알아내서 그분들을 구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전국 소방에서 쓰고 있는 인사배치 시스템, 이제 그것도 이제 저희가 개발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이버 쪽에서는 뭐 그 데이터 히든 기술이라고 그래갖고 스텔스 보통 기술이라고 그러는데 데이터가 안 보이게 하는 기술을 저희들이 개발을 해서 뭐 대기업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된 동기는 어디에 있을까요?
예, 뭐 이제 지금 이제 회사가 7년 됐는데요.
음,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은퇴를 7년 남기고 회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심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대학 내에는 모두 창업 지원 센터라는 게 있고 창업을 지원해주는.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7년이라는 기간을 둔 거는 이게 정부의 각종 R&D가 7년 정도 기업을 위해서 좀 도움을 주고 7년 후에는 독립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지원이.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은퇴하기 전에 완벽하게 기업을 좀 자생하도록 해야 되겠다.
음. 아, 네. 네.
이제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설립을 하게 됐고, 사실 이제 그 이전에도 대학 내에서 재난관리융합연구소라고 재난을 다루는 그런 연구소를 운영을 했었고요.
네.
그 재난관리융합연구소에서 수많은 R&D를 많이 했습니다.
아, 네.
우리나라 지금 현재 구급차, 그 소방에 있는 구급차의 설계도 저희들이 했고요.
네. 어, 네네네.
이제 그거 이외에도 무슨 뭐 재난에 관련된 뭐 패키지라든지 또는 구급대원들이 처음에 들어와 가지고 운전하게 되면 운전 잘 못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좀 용이하게 하게끔 그 구급차를 위한 시뮬레이터도 만들어서 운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각종 뭐 안개 상황이라든지 뭐 비라든지 이런 쪽에서 운전을 어떻게 원활하게 하는지, 그리고 막 운전이 험하게 됐을 때 뒤쪽에서 그 구급대원들이 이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막 심폐소생술 같은 거를 하게 되는데, 이게 자동차가 너무 많이 움직이니까 막 원활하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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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구급대용용 벨트도 개발을 해서 기업에 이제 이전도 시켜주고 특허 이전도 시켜주고, 그래서 다양한 이런 이제 활동을 하면서 결국은 이제 기업을 만들었을 때 어떤 제품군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게 되었죠.
어, 네. 아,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제가 듣기로는 그 제자들과 함께 이제 회사를 설립했다라고 그렇게 이제 들었는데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어떤가요, 지금? 네.
그 재난관리융합연구소가 사실은 제자들하고 같이 이제 그 설립을 해서 같이 이제 연구를 쭉 했고, 그 이제 제자들하고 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되면, 제자들의 특성도 잘 알고, 그리고 또 제자들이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뿌듯한 감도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 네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제자들하고 같이 하고, 그리고 또 점점 점점 인원이 또 필요하니까 결국은 또 제자를 또 채용하게 되고, 그다음에 선후배 사이에 또 끈끈한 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훨씬 기업을 뭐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예, 예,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음, 음. 기업 내 분위기도 굉장히 좋겠어요. 네. 음. 그 좀, 그리고 또 어떤 일자리 창출 면에서도 굉장히 좀 공을 세우신 거네요.
아, 글쎄 뭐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공을 세운 것처럼 됐는데요.
네. 네네.
이제 정부에서 이제 교수님들을 창업을 하라고 자꾸만 등을 떠다미는 이유는 그동안에 너무 많은 R&D를 했는데 이 R&D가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R&D의 17%인가가 현장에서 상용화돼서 쓰고 있고 나머지는 다 사장된 거예요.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너무 그동안에 R&D에 투자한 비용도 있고 그런데 이제 교수들이 창업을 해서 그 R&D를 상용화해서 현장에 쓰고, 그 다음에 제자들도 이렇게 채용을 해서 또 뭐 취업률도 높이고, 이렇게 뭐 결국은 국가가 원하는 대로 됐죠.
음, 음, 음. 아, 그러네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연구개발한 걸 가지고 어떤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기업으로 만들고 그것이 이제 뭐 제자 채용이나 그럼으로써 일자리 창출하는데 조금 계속 이어지는 그런 연계적으로 이어지는 게 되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뭐 시작은 3명이 시작을 했는데요.
네네. 네. 지금 몇 명인가요?
지금 27명이 됐습니다. 예.
성공하신 거네요.
<laughs> 예, 좀 약간 커졌죠.
아, 네. 네, 그러네요.
<laughs> 예.
아, 앞으로 더 커져서 더 많은 제자들 이렇게 일자리를 나눠주는 기업으로 가면 좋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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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그 운영하시면서 보람 있었던 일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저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아주 최근을 놓고 보면, 좀 이태원 그 참사가 일어나면서 조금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요. 왜냐하면 저희 제품이 사용이 안 돼서 조금 그 현장의 그 혼잡함을 보면서 혼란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야 되지, 맞을 것 같은데, 아, 우리 제품이 사용됐더라면 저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했는데, 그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고 일주일 뒤인가요?
네. 아, 음,
11월 20일쯤인가?
네.
그 충남의 그 경부고속도로에서 <clears throat> 입장 휴게소 앞에서 버스 세 대하고 뭐 차량 한 대가 부딪히는 사고가 있어가지고 132명이 사상자가 났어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충남은 이제 저희 시스템을 쓰고 있는 곳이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그거를 신문에서 접했는데, 신문에서 다수사상자 대응 시스템을 사용해서 정말 일사불란하게 환자들을 적정병원으로 다 이송을 했다라는 기사를 보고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 또 뭐 그거 이외에도 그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소방들이 훈련을 자주 하는데, 그 훈련에 이제 저희 시스템을 사용하겠다고 연락도 오고 저희들이 또 지원도 하고, 그래서 훈련도 많이 해서 현장에서 이제 이걸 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 하는데 굉장히 보람을 느끼죠.
네. 음, 어, 음, 음. 아, 네.
예.
그럼 여기서 그 좀 시청자들을 위해서 다수 사상자 발생 시 지금 여기 시큐웨어의 시스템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그게 이제 사실은 4차 산업혁명의 기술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뭐 AI도 있고 IoT도 있고 뭐 데이터 마이닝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요 다수사상자 대응 시스템은 IoT 기술이 주로 많이 사용된 거예요.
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응급 환자는 어느 순간 어디든 일어날 수 있고, 거기에 이제 구급대원이, 소방에 있는 구급대원이 나가게 되면 구급대원이 현장에서 환자들을 분류하고 처치하고 할 텐데, 그 상황을 사실 병원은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각 여러 가지 그 사건 사고에 관련돼 있는 부서들, 그러니까 소방, 병원, 보건소, 뭐 각종 이런 그 기관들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 있게끔 이제 그 포인트를 저희들이 잡아가지고 이제 개발을 하게 됐는데요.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이게 다수사상자가 딱 일어나면 이제 다수라 하면 구급차에 환자를 한 명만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교통사고가 나서 차 두 대가 부딪혀도 사실 다수 사상자예요.
네, 네. 네.
뭐 많으면 두 명, 아니 뭐 적게는 두 명, 많으면 뭐 10명까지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선착한 구급대가 환자를 먼저 분류를 합니다.
네, 네. 뭐 이렇게 경증, 중증 이런 식으로요?
예, 긴급, 응급, 비응급, 그 다음에 돌아가신 분은 이제 지연이라고 표현하고요.
네, 아, 아, 네,
이렇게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구급차가 그 다음 도착하면 그 분류된 환자 중에서 가장 긴급한 환자부터 이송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송할 때 과연 어떤 병원으로 갈 거냐가 또 문제가 되거든요.
네, 어, 네, 네, 네.
그래서 그 이송 환자의 환자 분류에 관련된 각종 정보를 병원에서 이미 알 수 있도록 저희들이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 병원이 보고 그 환자를 받을 수 있으면 아, 우리가 그 환자를 받겠다라고 하면 즉시 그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개발이 돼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뭐 지자체의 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사상자가 났으면 자기 지역이기 때문에 환자들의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궁금해 하잖아요.
아, 네, 어, 음, 그렇죠.
이제 그거를 실시간으로 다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개발을 해서 여러 주체들이 서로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결국은 그 응급 환자의 인명소생률을 어떻게 하면 높일 거냐라는 거에 이제 포인트가 맞춰져 있죠.
네, 음, 음, 네. 음. 그럼 사상자들의 어떤 골든타임 확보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거를 이제 골든타임이라고 표현하면 이제 골든타임이 되겠죠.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환자를 데리고 이 병원으로 갔다 저 병원으로 갔다 하는 그런 사례도 좀 확 줄일 수 있겠고요.
맞습니다.
예.
예, 이제 환자들이 그 병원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는 그건 굉장히 좀 불행한 일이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아무리 대형 병원이라 할지라도 그 환자한테 가장 적합한 의사분이 예를 들어서 수술을 들어갔다든지 뭐 이러면 못 보기 때문에 당연히 적정 병원을 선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죠.
음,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미리 그 환자의 상태를 공유를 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시스템을 통해서 그 환자를 가장 빠르게 이렇게 치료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준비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아, 네.
충북대 병원의 예를 들자면, 충북대 병원은 이제 저희 이쪽 그 구급대원들이 환자를 분류해서 환자 상태를 이렇게 시스템에 넣게 되면 그 순간 이제 병원에 있는 의사분들이 그 환자의 상태를 보게 되거든요.
네네. 음, 네.
심각하다. 그러면 이 응급실에서 다 처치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분이 뭐 심뇌혈관 쪽에 수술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보통 이제 병원에서 배후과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그 배후과의 의사들한테까지도 그 정보가 전달이 돼서 환자가 도착하는 데까지 뭐 20분 걸린다 그러면 20분 동안 수술팀을 다 꾸려요.
네네. 음, 어, 수술할 수 있도록.
도착하자마자 수술로 들어간다고.
네네.
과거에 이런 시스템이 없었을 때는 응급실에서 뭐 한 20분 또 지나고 또 뭐 이쪽 배우과에 얘기하면 또 수술팀 꾸리느냐고 또 뭐 몇 분 지나고 이런 거를 굉장히 단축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네. 그렇겠네요.
예.
굉장히 유용한 시스템인 것 같은데요. 네, 환자들을 위해서는.
<laughs> 예.
그런데 또 이제 교수님으로 계속 재직하시다가 기업 운영은 조금 더 제가 보기에는 막 치열한 그런 세계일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
기업 운영하시면서 좀 어려운 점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글쎄, 기업은 사실 뭐 이윤 창출이라든지 각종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그걸 목적으로 삼는 분들도 많지만 최근에 그 서울대 지주회사에 있는 그 교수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네. 음, 네네네. 네네.
지금까지는 돈을 아주 잘 벌 수 있는 기업에 투자를 했다면 이제 그 시대는 지나가고 사회에 어떻게든지 공헌을 많이 할 수 있는 기업이 있다면 거기에 서울대는 투자를 하겠다.
음, 어, 네. 어,
이제 이런 걸로 미뤄봐서 저희들이 뭐 첫 번부터 막 그 목적은 하진 않았지만 정말 도민을 위해서 또는 전체 국민을 위해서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고 이제 그 좋은 일을 하는 가운데에서 수익이 생기면 더 좋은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기업을 운영하는 거는 이제 항상 그런 부담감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제 점점 식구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이제 수익도 당연히 비례해서 올라가야 되고, 근데 이제 즐겁게 뭐 일하면서 예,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laughs> 되고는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네. 생명을 살리는데 일조하는 일보다 더 귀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 이제 시큐웨어가 이제 7년 됐으니까요.
음,
<clears throat> 이제 어느 정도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제품을 전국 표준화 또는 세계 표준화를 해서 우리나라 전체가 사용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갔으면 좋겠고요.
네. 음,
또 뭐 일부는 지금도 우즈베키스탄이라든지 이런 데 저희 시스템을 원하고 있지만 또 각종 공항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인천공항도 마찬가지고 뭐 싱가포르 창이공항도 마찬가지고 그 공항 내 매뉴얼이 가장 큰 비행기에서 내릴 수 있는 모든 승객을 환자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요즘 비행기가 500명 넘게 타잖아요.
아, 네네네.
도저히 이제 수작업으로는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 시스템 같은 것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 뭐 저희 시스템이 미래에 국내 표준 또는 세계 표준으로 자리 잡아서 뭐 여러 가지 그 좀 의미 있는 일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대표님, 제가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이런 시스템이 지금 세계에서 최초인가요?
지금 최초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 저희들이 그 충주에서 그 세계 소방관 대회를 충주에서 열었었어요.
아, 네네. 네네.
2019년도인가 어쨌든 그때 이제 제가 우리나라 대표로 가서 발표를 했는데 다른 나라에 있는 그 소방에 있는 분들이 다 깜짝 놀랐고 특히 이제 일본 쪽에 이제 후쿠시마라든지 각종 이런 원전 사고를 겪은 이제 그분들이 이제 오셨는데 자기네들도 그걸 보면서 개발을 시작을 했지만 우리가 좀 먼저 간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조금 뿌듯했습니다.
음, 네네. 어, 네네. 어, 아, 네. 네네네. 아, 그렇겠네요.
예, 일본이 아마 착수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굉장히 자랑스러운데요.
아, 예.
이게 좀 국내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좀 이렇게 사용될 수, 뭐 생명을 살리는 일은 뭐 국내를 넘어서 세계로 이렇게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예.
예, 세계에도 이 시스템이 이렇게 좀 도입되고 해서 좀 유용하게 사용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또 수출에도 또 일조를 하겠죠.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예.
아. 그다음에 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좀 충북 지자체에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뭐 내용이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사실 그 시큐웨어를 설립을 하면서 보통 이제 기업들을 보면 만약 충북에서 만들어진 기업이다 그러면 대개 충북의 일들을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네, 네.
또 경기도에서 만들어진 기업이다 그러면 경기도 일을 많이 하는데 저희들은 사실은 충북 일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좀 전국을 대상으로 일을 시작을 했는데 요번에 이제 스마트시티 챌린지를 하면서 충북도하고 같이 일을 하게 됐잖아요.
음, 네. 아, 어,
너무너무 마음이 편한 거예요. 가깝게 있고, 그리고 내가 또 살고 있는 고장이고, 우리 도민들을 위한 거고.
네, 네. 더 의미가 와닿겠어요.
근데 예, 더 의미가 있죠.
네, 네.
근데 가만히 이렇게 좀 들여다보면 아직도 제가 이제 경북에서 그 경북 소방하고 일을 할 때 보면 철저히 경북은 경북 기업들을 조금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음, 네. 네. 아, 네.
근데 충북은 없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충북이 세계 표준인가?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지자체에서 우리 지역에서 자생하는 기업들을 좀 잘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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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아,
여기에서 강한 기업이 나오면 뭐 물론 세금도 많이 내겠지만 여기 뭐 여러 가지 그 대학생들의 뭐 취업부터 시작해서 좋은 점이 정말 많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에 조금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고, 뭐, 예.
지금도 이제 신경을 쓰고 있지만 좀 더 많이 <laughs> 신경을 <laughs> 바란다는, 예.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말씀 참 잘 들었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김승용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재난이 발생했을 때 빠른 응급처치는 생명을 살리는 중요한 단초가 될 것입니다. 제자분들과 함께 응급의료 시스템을 구축해 일자리 창출은 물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고 계신 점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사회 전반에 잘 정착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